자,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육십구일 때 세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는 항상 구하는 걸 x로 두면 편해요. 가장 큰 수를 x라고 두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니까 바로 앞에는 x 빼기 일이고 그 앞에는 x 빼기 이겠죠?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뭐냐? 예를 들어서 십, 십일, 십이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뒤에 있는 수보다 하나 작고 그거보다 하나 작기 때문에 x, 하나 더 작은 x 빼기 일, 하나 더 작은 x, 더, x 빼기 이로 둘 수 있겠죠? 자, 그럼 세 개를 다 더한 게 육십구라고 해요. 그럼 x가 세 개 있으니까 삼 엑스고 삼 엑스 빼기 삼은 육십구니까 따라서 계산하면은 x는 이십사가 돼요. 어, 왜냐? 삼 엑스는 칠십이이기 때문에 x는 이십사가 되겠죠? 그래서 가장 큰 수는 이십사. 자, 이번에는 민우는 한 자루에 육백 원 하는 연필과 한 개에 천 원 하는 지우개를 합해서 총 열 개를 사고, 즉 연필과 지우개를 열 개를 샀다는 건 연필을 한 개 사면 지우개를 아홉 개, 연필을 두 개 사면 지우개를 여덟 개, 연필을 세 개 사면 지우개를 일곱 개 샀다는 거죠. 자, 이거를 또 색다르게 해석하자면 연필을 한 개 사면 지우개는 십 빼기 일 개, 연필을 두 개 사면 지우개는 십 빼기 이 개, 연필을 세 개 사면 지우개는 십 빼기 삼 개를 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연필을 X개 사면은 지우개는 십 빼기 X개를 산 거겠죠. 자, 그 연필과 지우개는 각각 몇 개 샀냐 물어보니까 그냥 두고 싶은 걸 X로 두면 돼요. 자, 연필을 X개를 하면은 지우개는 십 빼기 X개죠. 왜냐면은 전체 열 개니까 연필 개수를 빼준 게 지우개의 개수겠죠. 자, 그 연필은 한 개에 육백 원이니까 X개면 육백 엑스겠죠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연필이 한 개면 하나당 육백 원이니까 육백 원, 연필이 두 개면 육백 곱하기 이에서 천이백 원, 연필이 세 개면 육백 곱하기 삼에서 천팔백 원입니다. 그래서 연필이 X개면 여기 연필의 가격이랑 연필의 개수를 곱한 육백 엑스가 연필의 투자한 가격입니다. 지우개도 마찬가지로 하나에 천 원인데 총 개수 십 빼기 X죠. 자, 이게 바로 지우개의 총 투자한 금액이에요. 이게 총 팔천사백이다. 자, 그러면은 어, 보니까 양변을 백으로 나눠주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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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사라지겠죠? 자, 그래서 육엑스 더하기 십에 가로치고 십 빼기 x는 팔십사가 되고, 자, 가로를 풀어주면 백 빼기 십 엑스가 되죠? 따라서 왼쪽을 정리하면 빼기 사 엑스 더하기 백은 팔십사가 되고, 자, 뭐 백을 이제 오른쪽으로 넘기면 빼기 사 엑스는 빼기 십육이 되니까 x는 네 개. 그래서 이제 연필은 네 개고 지우개는 여섯 개가 되겠죠?
자, 이번에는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있는데 가로가 육 센티미터 더 길다. 뭐보다? 세로보다. 가로가 더 길구나. 자, 그럼 가로가 이렇게 더 긴 거예요, 세로보다. 자, 그림을 그려주면 좀 더 편해요. 자, 이 둘레의 길이가 삼십육이다. 그럼 절반인 얘네들의 합은 십팔이겠죠? 자, 그래서 가로 x 더하기 세로 x 빼기 육은 십팔이다. 따라서 이엑스는 이십사니까 가로는 십이가 되고 세로는 십이에서 십이 빼기 육이니까 여섯 개가 되겠죠? 자, 이번에는 학생들에게 만두를 나눠주는데 네 개씩 나눠주면 한 개가 남고 다섯 개씩 나눠주면 여섯 개가 부족하다. 학생 수와 만두 수는, 이럴 때는 학생 수를 x로 두면 편해요. 자, 그러면은 학생들에게 이제 만두를 네 개씩 나눠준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한 사람당 네 개씩 나눠주는 거니까, 자, 한 명이면 일 곱하기 사 개, 두 명이면 이 곱하기 네 개, 세 명이면 삼 곱하기 네 개예요. 자, 그러면은 x명이면 x 곱하기 네 개, 즉 만두의 개수는 총 사 엑스겠죠? 이게 현재 학생들이 받은 만두의 총 개수예요. 근데 한 개가 남, 남으니까 만두의 총 개수는 사 엑스 더하기 일이겠죠? 자, 그리고 뒤에 식도 만두식이 또 있네요. 다섯 개씩 나눠주면 x명에게 다섯 개씩 나눠주니까 만두는 총 오 엑스가 되는데 여섯 개가 부족하다는 거는 이제 여섯 개를 빼줘야겠죠? 자, 만두의 개수는 서로 같은 거니까 사 엑스 더하기 일은 오 엑스 빼기 육이 되고 넘기면 x는 칠이 돼서 학생 수는 일곱 명이에요. 그럼 만두는 여기 식 아무데나 대입하면 돼요. 사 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대입하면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, 이십팔 더하기 일은 이십구, 만두는 이십구 개. 여기 밑에 식에다 대입해도 오, 칠에 삼십오, 네, 오 곱하기 칠이니까 오, 칠에 삼십오 빼기 육은 이십구 개. 그래서 답은 학생은 일곱 명, 만두는 이십구 개예요. 자, 이번에는 산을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내려올 때는 시속 오 킬로미터로 걸었더니, 자, 거리를 같다고 할게요. 자, 그럼 엑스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올라갈 때도 엑스 킬로미터, 내려갈 때도 엑스 킬로미터겠죠? 이때 시속 삼으로 걷는다는 건 한 시간당 삼 킬로미터를 이동한다는 뜻이에요. 자, 속력이 뭐냐? 시속이 뭐냐? 한 시간당 얼마나 이동했냐? 이게 바로 속력인데 시속이 삼 킬로미터라는 건 두 시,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니까 두 시간은 육 킬로미터, 세 시간은 구 킬로미터, 네 시간은 십이 킬로미터, 열 시간은 삼십 킬로미터를 걸었다는 뜻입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이 공식을 알아두면 편한데 거속시 공식. 그래서 가장 큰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. 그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. 자, 그럼 우리가 지금 정보가 나와 있는 거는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에 대한 식을 써주면 돼요. 그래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요.
네, 이거를 이용하면 좀 편할 거예요. 그리고 시속이라는 거는 시간에 대해서 표현한 거니까 한 시간 삼십육 분도 시간으로 표현해주면 돼요. 자, 그럼 한 시간은 이미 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육 분만 이제 시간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분을 시간으로 바꿀 때는 육십으로 나누면 돼요. 자, 왜 그러냐? 한 시간은 육십 분이기 때문에 자, 육십에서 육십을 나눠서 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약분해 보면 어, 시, 뭐냐, 십이로 약분하면 오분의 삼이 돼서 자, 일 더하기 오분의 삼이니까 오분의 팔 시간이겠죠? 여기서 일은 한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올라갈 때 걸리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에서 삼분의 x 더하기 내려올 때는 오분의 x가 있는데 이게 총 몇 시간이다? 오분의 팔 시간이다. 이게 바로 올라갈 때 걸리는 시간, 얘는 바로 내려올 때 걸리는 시간, 얘는 바로 총 시간이죠. 자, 그러면은 분모의 어, 분수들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삼과 오의 최소공배수인 십오를 곱해주면 오엑스 더하기 삼엑스는 자, 여기도 십오를 곱해보면 삼, 팔에 이십사. 자, 그럼 팔 엑스는 이십사니까 x는 삼 킬로미터. 네, 그래서 올라갈 때는 내려갈 때는 삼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복습 꼬박꼬박 해주시고 모르는 거는 댓글로 달아주세요.